6-1에 15번의 정답은 1번. 자, 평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5인 원 O가 있다. 그림은 원 O의 두 점 AC와 원의 내부의 점 B를 잡아. AB가 6, BC가 2. 90도가 되도록 원의 잘린 도형이다. OB의 길이가 L이라고 할 때 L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얘는 일단은 원이 이렇게 있고 지금 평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2루트 5 고 두 점 AC와 ABC 여기가 90도가 되게끔 문제에서 주어졌어. 그리고 AB의 길이는 6이고 BC의 길이는 2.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 원과 원의 내부의 일부를 잘라 만들어낸 도형이고 OB의 길이가 L일 때 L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근데 AOC가 직각이라고 나오나요?
응. 아, ABC, AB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ABC, 오케이, 오케이. ABC, thank you, thank you. 응. ABC, 여기가 직각, 여기가 직각. 오케이. 여기가 직각. 응. 그리고 AB의 길이가 L일 때 L제곱. 잠시만. 이거 어떻게 풀까? 오케이. 자. 일단 요렇게 A와 C를 딱 연결하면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우리 AC의 길이 구할 수 있지. 그래서 A와 C 사이 거리 구해주면 루트 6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니까 루트 40, 2루트 10이야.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2루트 10이고 그 다음에 또 5에서부터 C까지의 거리, 이거 반지름이잖아. 반지름으로 2루트 5야. 맞아? 그리고 봤더니 요거 2루트 5, 2루트 5, 2루트 10 되면서 1대 1대 루트 2의 비를 만족해. 됐어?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다 라는 거 우리 얻어낼 수 있어. 문제에서는 안 주어졌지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가 직각이라는 걸 얻었으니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원을 우리가 원의 중심이 0,0에 오게끔 이렇게 좌표축 위에 올릴 거야. 됐어? 그러면 점 A는 마이너스 2루트 5,0이 될 거고 점 C는 0,2루트 5. 자, 이제 점 B를 A, B라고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AB 사이 관계식을 얻어내서 L의 길이를 찾겠다라는 거지. 됐어? 어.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요 A와 B 사이의 거리가 6이래잖아. 그지? 그래서 A와 B 사이의 거리가 6이니까 제곱하면 36이다. 따라서 X에서 X좌표 뺀 거에 제곱 더하기 뺀 거는 36이다. 식 하나. 또 B와 C 사이의 거리. 두 번째 B와 C 사이의 거리가 2니까 제곱하면 4다. 그래서 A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2루트 5의 제곱은 4다 라고 식 나오겠죠? 그래서 연방할게요. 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루트 5B 20 마이너스 4는 0. A제곱 더하기 4루트 5A 더하기 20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36은 0. 얘들 변변 빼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4루트 5A 마이너스 4루트 5B에 사라지고 플러스 32 0. 그러면 4루트 5B는 마이너스 4루트 5A 더하기 32가 되면서 4 나누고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루트 5분의 8. B는 그 다음에 요거 싹 여기다 갖다 넣어서 A와 B 됐어? 갖다 넣어주면 A의 제곱 더하기 4루트 5A 더하기 20 더하기 B의 제곱. 아, 이거 제곱해주면 여기다 넣으면 B가 지금 마이너스 A 더하기 루트 5분의 8 넣어주면 A 제곱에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6a 더하기 5분의 64 마이너스 36은 0. 그러면 2a 제곱 이거 유리화하면 마이너스 5분의 16 루트 5니까 여기 4, 5분의 20, 5, 4, 20 빼주면 플러스 5분의 4 루트 5a. 그 다음에 얘랑 얘 해주면 마이너스 16. 그러면 5분의 80. 그러면 80 빼기 64 해주면 16. 마이너스 5분의 16 은 0이다. 2로 나누고 5 곱하면 2로 나누면 제곱 더하기 유리화시키기 전이 루트 5분의 2a? 아, 완전 제곱식 안 되나? 안 되지. 이거 마이너스 5 8이니까. 5 곱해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5a 제곱 2 루트 5a 마이너스 8은 0. 루트 5 루트 5. 그 다음에 8은 4, 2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죠. AA. 오, 계속 그렇게 복잡하네. 그러면 A는 루트 5분의 마이너스 4 또는 A는 루트 5분의 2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1, 3분 쪽에 A, B를 잡았으니까 A는 얘가 되는 거고, 그러면 B는 여기다 넣었을 때 루트 5분의 6. 그래서 점 B점의 좌표가 루트 5분의 2, 루트 5분의 6이 돼서 OB 사이의 거리를 L 제곱 5분의 4 더하기 5분의 36이니까 5분의 40이 돼서 8이 된다.